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콕스에서 나온 C108 3모드 화이트 퍼플 Korean mechanical 키보드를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색상이 두 개거든요. 여기 밑에 거는 white gray Korean mechanical 키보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색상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쨌든 오랜만에 또 풀배열이고요. 좋아! 풀배열이 좋죠. 보면은 이제 여기는 제가 약간 green 색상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gray더라고. 살짝 헷갈릴 법합니다. 어쨌든 한번 뜯어볼게요. Dragon Fruits랑 봐봐요. Dragon Fruits 그리고 honey 이렇게 스위치가 나눠져 있고요. 이번에 이 화이트 그레이 색상은 Dragon Fruits 스위치, 요거 purple 색상은 Honey 스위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사실 어제 한번 뜯어봤습니다. 궁금해서. 제가 어제 뜯다가 이거를 살짝 찢어 먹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늘 들어있는 이 친구들 풀러와 케이블과 가이드 있고요. 짜자잔. 네, 한번 앵글을 조절해 봅니다. 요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특이하게 이 뒷면, 이 깔끔한 뒷면에 요렇게 리시버가 달려 있고요. 이렇게 빼야 됩니다. 그리고 네, 다리 2단으로 달려 있습니다. 고무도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이쪽에 이렇게 포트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깔끔합니다. 대신 여기 보시면 요걸로 윈도우와 맥 설정, 그리고 여기 연결 방식 설정 스위치가 있어요. 일단은 Dragon Fruits 스위치를 한번 봅시다.
됐다 이쁨 스위치가. 블랙핑크 느낌. 약간 요런 또각거리는 소리가 나는 예쁜 스위치입니다. 자, 한번은 그럼 연결을 일단 해보고. 느낌은 좋아요. 아니 근데 사실 앱코에서 요새 풀배열 정말 잘 나와가지고, 예, 콕스가 이제 또 앱코의 자회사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버석거리는 키캡을 좋아합니다. 손에서 미끄러지질 않아서 그런가? 그런 게 좋더라고. 자, 일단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꽂고, 그리고 요거 이쪽으로 두면 동글 연결. 약간 백라이트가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쨍하지 않아서 좋네요. 쨍한 것도 쨍한 것만의 매력이 있지만 은은한 색감이 좋아. 그럼 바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요거 퍼플 색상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똑같은 구성으로 들어있고요. 근데 이 보라색이 정말 예뻐요. 너무 예쁜 보라색으로 뽑으셨어. 특히 이 하우징 연보라색이 너무 예쁨. 이것도 한번 스위치를 뜯어봅시다. 이게 Honey 스위치예요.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뜯겨? 네, 어쨌든 이렇게 약간 투명한, 근데 이렇게 노란색 있는? 이건 약간 저거네요. 뭐야, 저소음 스위치요. 저소음 스위치.
이거 잠깐만 찾아봐야겠다. 그치. 요거 이제 tactile이에요. 느낌이 좀 걸리는 게 있다 했어. 저는 솔직히 tactile 좋아합니다. 아, 마음에 드는데? 아니, 사실 아까 용과축은 이제 친구가 갖고 싶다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주려고 했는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나눠드리려고 했거든요. 아씨, 근데 이게 쳐보니까 또 마음에 드네, 이거. 아이. 아니야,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예쁘고, 그리고 가격도 이게, 그래, 최저가가 지금 54,900원이네. 네. 콕스 공식 스토어에서 54,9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원래 69,000원인데 54,900원에. 54,900원에 이런 키감. 아, 콕스가 진짜 가성비 지림. 정말 좋은 회사예요. 자, 끼웠고 연결을 했고. 아, 이게 확실히 백라이트가 들어오니까 이게 예쁘긴 하다. 좋은데? 얘는 백라이트가 좀 더 쨍하게 들어오는 건가? 이렇게 느낌이 다른 느낌, 다른 거 같냐, 이렇게. 일단은 이 친구도 한번 그러면 쳐보죠, 우리.